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소희이고 국립중앙의료원 어, 전문의협의회 회장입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그 한국전쟁 이후에 그 북유럽하고 정부가 협정을 해서 천구백오십팔 년에 개원을 했습니다. 이후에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에 정부에서 이제 운영권을 인수해서 현재 이르고 있습니다. 저희 의료원은 이제 크게 진료를 하고 있는 국립중앙병원하고요. 그다음에 공공보건의료연구소가 있고 그리고 공공보건의료본부가 있습니다. 이 공공의료본부는, 어, 보건복지부 위탁 사업이고 전국의 공공의료기관을 평가도 하고 지원도 하고 또 교육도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업 규모가 통보가 됐는데 지금 본원이 현재보다 크게 나아질 게 없어서 이제 의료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메르스라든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최전선에서도 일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최후의 보루가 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희망을 가졌던 게 곧 현대화 사업을 통해서 신축 이전이 되면 이제 지금까지 이런 우리가 겪었던 문제점을 잘 해결하는 제대로 된 국가병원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번에 통보된 본원 오백이십육 병상, 이거는 이제 보건복지부, 이 질병관리청, 국립중앙으로 구성된 그 공동 추진단이 제안한 본원 팔백 병상 요구안보다도 규모가 대폭 축소된 것이고, 심지어 그 처음에 원지동으로 이전 예정이었을 때 그 확정됐었던 규모인 본원 육백 병상보다도 적어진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전문의 협의회 투표 결과 구십팔 퍼센트가 이제 기재부 결정을 불수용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고, 이것을 이제 국민들 그리고 각계에 이제 알리고 지지를 호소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필수 의료 제공에 있어서 미충족 부분을 메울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필수 의료를 강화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여도 이 미충족되는 부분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중증 외상의 경우 음, 서울 권역 응급의료센터의 중증 외상 환자 전원율이 한 십 퍼센트로 다른 전국 평균 육 점 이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원율이 높다는 거는 수용을 못했다는 의미인데, 중증 외상의 경우에는 사실은 전원을 하고 있으면 안 되는 생명에 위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시작한 게 그 서울에서 이제 전국 대비 평, 평균 그 전원율이 높으니까 중증 외상 최종 치료센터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 평균 수용률도 사실은 구십 퍼센트에 못 미칩니다. 백 퍼센트가 돼야 되는 부분인데요. 어떨 때는 미충족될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라든지 질환에 따라서 그거를 국립중앙의료원이 이제 메울 수 있도록 배후 진료 역량 확보가 중요합니다. 심혈관 센터 같은 경우에도 다른 응급 질환보다 어, 전원율이 낮아야 될 텐데 조금 더 높습니다. 심혈관 질환 역시 굉장히 응급을 다투는 건데, 그런데 이제 다른 뭐 권역 그런 응급의료센터의 전원 사유가 이제 베드 부족, 지금 응급수술 불가, 뭐 전문 응급치료가 요함 이런 거라는 거는 사실 저희가 지금 앞으로 신축 이전될 때 그런 일이 이제는 그런 사유로 전원되는 일이 없도록 미래를 대비해서 저희가 사업 규모가 결정돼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음, 중앙감염병병원이라든지 외상센터 같은 배후 질, 그 배후병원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도 이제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소위 상급 종합병원이 돼야 되는 건데요. 이 상급 종합병원이라는 게 이제 결국 중증 환자 비율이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중증 환자를 많이 볼 수 있는 병원, 디알지에이라고 하는데 그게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걸 의미하는 건데, 저희가 이런 병상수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평균을 결국 비교를 해보면 상급 종합병원의 평균 병상수가 천 베드가 넘습니다. 그리고 전문의 수가 한 삼백삼십 명 정도 되고요. 결국은 인력과 연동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중증 환자를 많이 볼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부분에, 뭐 예를 들어서 일반, 상급이 아닌 일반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베드 수가 한 사오백 베드고 전문의가 한 뭐 백 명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짓는데 오백이십육 병상으로 시작을 했을 때 어떤 병원이 만들어질지는 결국 예측이 가능한 거죠. 굉장히 암울한 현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정부에서 국립중앙의료원의 어떤 존재의 필요성은 이제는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주어진 역할에 비해서 좀 실질적으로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전략도 마련하고 지원을 하는 부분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정부는 단순한 경제성의 논리를 넘어서서 국립중앙의료원이 어떤 국가적 대응이 필요한 의료 분야에 대한 중앙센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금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또 개선하는 확대 발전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단순히 취약계층을 진료할 수 있는 병원을 넘어서서 어떤 저, 지역 격차를 해소하는 조정관리 역할을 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신종, 신종 감염병처럼 예측할 수 없는 어떤 의료 재난 사태에서도 저희 그 필수 의료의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메꿀 수 있는 그런 중앙센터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임상적 리더십을 갖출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신축 이전을 앞두고 바로 지금, 지금 설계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 국가병원으로서의, 어, 국-, 국립중앙의료원의 밑그림을 잘 그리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민건강보험제도가 아주 잘 뒷받침되어 있어서 사실 모든 의료기관이 공공성을 띠고 있고 공공의료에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공립대학병원을 포함해서 우리나라 유수의 대학병원들이 사실 학술적 또 의료기술적으로도 눈부신 발전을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의료 수준은 사실 세계적으로도 뛰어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속에서 생기는 불가피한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국공립병원의 역할이 있고, 어, 그 체계의 중앙센터로서 저희 국립중앙의료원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병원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 어, 우리나라 여러 의료기관이 각 기관의 특성을 잘 살려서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생길 수 있고, 특히 국가적 재난 사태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민간 의료기관과 경쟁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빈자리를 메움으로써, 어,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 국가적 대응이 필요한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하고자 이번 신축 이전 관련 문제를 알리고 지지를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디 그 신축 이전된 국립중앙의료원이 제대로 지어지면 우리 국민이 의료 이용에 불편함이 없고, 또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으로 치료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 받아주는 그 당시 병원이 없어서 이리저리 전원되다가 사망하는 그런 사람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들 신축 이전에 많은 관심과 또 지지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